견갑골 전체적으로 한번 떼보겠습니다. 자, 뗐으면 복부에 자극이 올 수 있을 정도로만 상체를 한번 들어보고, 드셨으면 후두부에 깍지 끼시고, 깍지 끼신 상태에서 팔꿈치는 내회전 하십니다. 자, 그 상태로 5초만 일단 유지해 볼게요. 자, 복부 자극 들어갑니까?
네.
예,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이제 팔꿈치만 움직입니다. 어떻게? External rotation. 외회전 하시면서 내 팔꿈치를 매트에다가 한번 놓아두겠습니다. 자, 그 상태로 천천히 내 팔꿈치로 지면을 한번 밀어볼게요. 5초만 유지합니다. 하나, 둘. 내 후두부는 절대 지금 땅바닥에 닿지 않죠? 왜? 내 손바닥이 받치고 있으니까. 셋, 넷, 다섯. 자, 다시 하나 하시면서 내회전. 하나, 팔꿈치 안쪽으로 회전. 견갑골 들 수 있는 만큼 한번 들어보려고 노력하고 5초 갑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외회전 하시고 지면 밀어보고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만 더. 그대로 내회전. 가능하신 분들은 견갑골 살짝 들어서 내 상복부 수축시켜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외회전 하시고 매트 한번 밀어보고 경추는 그대로 유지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1초에 한 개 템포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하나, 후, 둘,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10개만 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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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마지막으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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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셋, 둘, 셋, 둘, 급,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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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둘, 열. 그만하십니다. 자, 잘하기는 잘하셨는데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자, 다음은요, 한번 앉아서 한번 보세요. 자, 앉아서 관찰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가져가실 거냐면, 내 내측에 있는 복숭아 뼈를 폼롤러 가쪽 부분에 전단계 동작처럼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만들어 보신 상태에서 내 짐볼을 내 배꼽 당기고 내 꼬리뼈 살짝 들면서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상체도 같이 들어서 짐볼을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잡은 상태에서 손으로 넘겨주고 양쪽 팔, 다리 다 놓으시면서 돌아가십니다. 다시 하나 하면 숨 내쉬면서 공중에서 만나가지고 다리로 넘겨주고, 다시 다리로 넘겨준 상태에서 원위치. 하나, 둘, 둘, 둘로 가시겠습니다. 됐죠?
네.
네. 자, 준비 한번 해보시고. 자, 내 내측 복숭아 뼈로 내 짐볼 양끝 부분 무릎 편 상태로 딱 놓아둡니다. 자, 그렇게 잡아서 내 짐볼을 한번 매트에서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상체도 한번 들어 올려 보고 양손 뻗어서 짐볼 잡아 보시고, 잡으셨으면 내 손으로 이동시켜서 양팔 다리 쭉 뻗어서 놓아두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 번 더 상하체 동시에 올리시면서 짐볼을 다리 쪽으로 넘기시고, 넘기셨으면 다시 양팔 다리 뻗으면서 내려옵니다.
다시 공중에서 만나면서 하나, 손으로 넘겨서 내려오면서 둘, 다시 만나면서 하나, 넘기면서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구르게 맞춰갈게요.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10개만 좀 빠른 속도로 가볼게요. 갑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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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그만, good, very good. 자, 자리에서 한번 앉으시면서 물 한 모금 드시고 엉덩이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 내 복부하고 내 엉덩이 쪽은 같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엉덩이 근육이 강한 사람은 복부 근육이 강한 사람이 많고, 복부 근육이 강한 사람은 엉덩이 근육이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자, 복부 근육을 굉장히 활성화를 시켰으니까 바로 엉덩이 쪽으로 갈 거예요. 자, 엉덩이 쪽은 대둔근으로 먼저 가실 거거든요. 시간이 남으면 중둔근까지 같이 갈 건데, 일단 대둔근 쪽은 내 골반 제일 위쪽 부분부터 제일 밑에 부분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 가장 자극이 많이 오는 자세를 취한다라고 하면 내 무릎은 90도로 굴곡된 상태가 가장 내 대둔근으로 자극을 많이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내 엉덩이 쪽이 힘점이 될 거기 때문에 힘을 주는 주요 근육이 내 엉덩이 쪽이기 때문에 내 엉덩이부터 해서 내 머리까지의 저항의 길이 자체가 굉장히 길어야지 내 엉덩이가 힘을 좀 많이 쓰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가 가장 힘을 많이 쓸 건데 이 상태로 가지 말고 손은 그냥 허리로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내 뒤통수가 짐볼 제일 끝부분에 놓아둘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어깨라든지 허리라든지 등 자체가 공중에 띄워져 있는 상태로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야지 엉덩이 쪽이 훨씬 더 힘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 유지를 일단 하시고 골반 너비만큼 다리를 벌리신 상태로 가시고, 여기에서 살짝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진다라고 하면 허벅지 뒤쪽으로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90도로 딱 굴곡을 시킨 상태로 가셔야지 엉덩이 쪽으로 자극이 많이 갈 겁니다. 그래서 각도를 신경을 쓰셔가지고 내 발바닥부터 무릎까지는 지면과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괄약근만 쫙 쪼아가지고 케겔 운동 아시죠? 그죠? 괄약근만 쪼아가지고 손은 허리 가져가신 상태에서 20초만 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로. 자, 자세 한번 취해보실게요. 자, 엉덩이의 중요성은 알죠? 그죠? 특히 내 대둔근은 내 허리 쪽으로 가는 내 하중을 최대한 분산시켜주는 굉장히 크고 필요한 근육입니다. 그죠? 그래서 엉덩이 근육은 반드시 발달시켜야 되고, 허리가 아프지 않으려면 엉덩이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자세를 취해보시고 손은 허리 가져가시고 골반 너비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90도로 내 무릎의 굴곡 각도를 형성시킵니다. 괄약근을 쪼으시면서, 괄약근을 쪼으셨으면 지금 상태 그대로 20초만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 남았습니다. 하나. 자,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배꼽도 한번 당겨 볼게요. 복부도 같이 자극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복부 자극까지 같이 줘가면서 엉덩이는 그대로 괄약근 쪼은 상태로 유지하고 있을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하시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우리 이거 했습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힙 힌지, 고관절 flexion, 고관절 익스텐션, 이거 했죠. 그죠? 이 동작을 네, 짐 볼 위에서 할 겁니다. 자, 어떻게 한번 관찰해 보세요.
이 상태에서 방금 전에 전자세입니다. 그죠? 전자세에서 고관절만 굽히고 고관절만 펴고 굽히고 펴고 굽히고 펴고 동작을 이어나갈 겁니다. 배꼽은 최대한 당긴 상태로 들어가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굽히고 피고 굽히고 피고 괄약근은 꽉꽉꽉 조아주신 상태에서 락을 걸어두고 고관절만 굽혔다가 폈다가를 반복하실 겁니다. 자, 자세 한번 취해보시고. 자, 자세를 취하셨으면 동작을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자, 시간 관계상 죽는 거는 못할 것 같고 지금 이 동작만 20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고관절 접으시면서 엉덩이 지면 쪽으로 하나. 허리 아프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허리가 아프면 바로 중단합니다. Up! Down! Up! Down! Up! Down! 괄약근 쪼으세요. Up! 괄약근 쪼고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10개 갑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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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10개 남고 하나, 둘, 둘, 둘. 동작만 취하지 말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가능한 사람 10개만 더. 하나, 둘, 둘,
둘, 셋, 둘, 넷, 둘, 셋, 둘, 셋, 둘, 급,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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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둘, 열. 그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